나이스 피셔.
내 옛날 여친이야.
우산 낮춰.
뚜벅이 한번 화이팅! 뚜벅이!
나도 찍혔는데?
저기 뒷모습을 좀 찍어주세요.
네. 네?
뒷모습이 더 이쁘대.
뒷모습?
네, 마이크도 맞고 막 이랬잖아.
땡땡이조들.
좋아, 좋아.
우산 접고 오세요. 오케이.
야, 여기 소목이 모여있네.
자, 여기 보고.
저번에 영인산 갈 때도 우리 쭈딱 먹고서 사진 촬영하시더니 소사님 탓이야.
아, 우리 비 오는 게 그럼 다 소사님
아까 이빨 쑤시는 거 다 찍었어.
그거 다 편집! 다 편집이야. 김혜진 소장님이 직접 낚시로 잡으신 갑오징어 한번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
잘 생각하시는 분은 3만 원 받아요.
드셔 빨리. 엄청 신선해, 엄청 신선해. 양수 오빠, 정훈 오빠, 태선이 오빠. 아, 태선인가?
이게 술이야? 아니야. 뭐시여? 양주야.
술이다.
이게 술이야? 아니야. 그럼 무엇이야? 술이야. 그대에게 이게 술이야? 아니야! 그럼 무엇이야?
화이팅!
어차피 사진은 말 안 해도 돼.
사진만 나오면 돼. 말을 안 들어. 다 나왔어.
깨끗이 나왔네.
우와. 멋있다.
갑니다. 준비하시고 하나, 둘, 셋.
아, 여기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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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언제 탔어?
저기 하는데요?
아니,
여기 올라가는 거 보이겠는데?
아니야, 진산 소장 좀 바꿔줘. 진상. 아, 소장이 진상이요.
거의 비슷하게 도착하겠다. 올라가서.
난 안 올라갈라 그랬어.
여소의 회장 바꾸신 거예요.
우리도 좀 나와보자.
그래. 아, 진짜. 그냥 찍기만 하고 말이야.
우리 서로 찍어주게 하자. 이거 분할해가지고 서로 양쪽이 나오는 거야, 이게.
오케이.
반반. 인생 이렇게 와야지. 인생 한 방으로 그냥.
이거 내일 타고 온 사람은 모를 거야.
모를 거야. 이 바람의 맛을 절대로 몰라.
카드 주고 가라니까 절대 카드를.
절대로 몰라.
와.
어머 어머 저기 사자 있어. 노루 있어.
야, 우산 들고 뛰내리면 샥 날아갈 것 같아요. 야.
그럴 것 같은데. 보기 드문 절경입니다. 미녀도 3명, 미남도 2명.
나는 안 나오지?
나와, 다 나와, 다 나와, 다 나와. 다 나와.
선생님 여기.
아, 예, 좋아요.
손 들어주세요. 여기. 여기 배경이 제일 좋네요. 여기 딱.
안녕하세요.
아, 형 PR 한번 PR 하실 기회 한번 드릴게요.
아, 새로이 건설입니다.
아, 예.
네, 아스콘하고 경계선 보도블록.
아, 자동. 역시 소장님 자세가 되네요.
불러주세요. 네.
임성근 소장은 윤 소장한테 잘릴 수도 있어. 고도로 촬영하기 때문에.
아니, 윤 소장도 내가 잡고 있으니까.
윤 소장이 그 찍은 사람 소속이 어딘 줄 알아? 오산 이분이야. 이렇게까지 했는데 안 나오기만 나와라.
안 나오면 죽인데.
자르면 안 돼.
꼭 보여줘요.
당하면 죽인다 해야지.
이쁘지, 이쁘지.
그게 아니고.
뭐라고? 오케이, 오케이, 이쁘지. 절대 자르지 마. 뿌잉, 뿌잉. 오치 이러면은 편집 안 당한다 그래.
아, 이것도 해야 돼?
요거. 아니, 손 이상해, 손 이상해.
아, 이거 남들이 오해하겠어.
예, 여기가 어딥니까?
여기는 태권도 성지입니다.
예. 예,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좋아하세요. 예.
안녕하십니까, 해뜨회장 박용입니다. 오늘 태풍이 갑자기 우리 한반도 쪽으로 이렇게 꺾이는 바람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걱정 많이 했습니다. 저희가 코스를 어사길 거기 지금 뭐 출입 통제한다 그래가지고 오늘 좀 태권도 원 왔는데, 신기하게도 비가 다 그치고 산에 딱 올라갔는데 운무가 또 딱 낀 산을 보니까 아, 너무너무 그냥 우리 회원들이 좋아하시고 그래서 너무 다양스럽고, 아무튼 오늘 우리 해뜨 회원들 행복하세요.
좋았어.
<laughs>
미련하게 아무도 모를 것 같아 태연한 척 지내왔어. 너 떠나버린 뒤 다 알았대. 어설픈 나의 눈빛은 행복했던 지난 날의 나와 너무 달라서 이별했음을 느낄 수밖에. 너와 나 정말 그때는 좋았었나 봐. 나 화낼 줄도 몰라 내내 즐거웠대. 그래 그랬었지. 널 사랑하기에 세상은 나에게 커다란 감동이었어. 그 순간을 잊는다면 내가 살아온 짧은 세월은 너무나 보잘것없어. 되돌려보려 해. 너를 찾으려 해. 너 없이 살아도 멀쩡히 숨은 쉬겠지만 후회와 그리움만으로는 견딜 수 없어. 하루도 자신이 없어. 초라했대 어설픈 나의 눈빛이 행복했던 지난 날의 나와 너무 달라서 이별했음을 느낄 수밖에. 너와 나 헤어질 줄은 아무도 몰랐대. 하루가 너무 짧던 우리의 날들이 그래 그랬었지. 널 사랑하기에 세상은 나에게 커다란 감동이었어. 그 순간을 잊는다면 내가 살아온 짧은 세월이 너무나 보잘것없어. 되돌려보려 해, 너를 찾으려 해. 너 없이 살아도 멀쩡히 숨을 쉬겠지만 후회와 그리움만으로는 견딜 수 없어. 하루도 자신이 없어. 도저히.